변호사한테 상담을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것에 대한 설명을 제대로 들었다고 하시는 분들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의 당사자라면 반드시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건 형사소송 절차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변호사가 있는데 왜 내가 이걸 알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건의 당사자라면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내 사건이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느 단계에 와 있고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술은 의사가 하지만 내 병이 무엇이고 어떤 수술이 필요하고 어떤 약을 먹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생각보다 별거 아닌 형사소송 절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한 가지 상식적인 걸 여쭤보고 싶은데요. 누가 누굴 고소했다고 하잖아요. 자, 고소를 하는 이유, 고소의 목표, 고소의 목적이 뭔지 아시나요?
처벌. 처벌.
네. 너무 한 번에 맞춰버렸네. <laughs> 근데 이거를 이렇게 물어봤을 때 10분 중에 처벌이라고 말하는 분도 보통 한 한두 분이고, 대부분은 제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으니까요, 제가 피해를 봤으니까요, 제가 손해를 봤으니까요, 돈을 받아야 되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소의 목표는 처벌이라는 거를 먼저 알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우선 그 형사 절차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형사 사건은 보통은 고소나 고발로 시작이 되고, 고소는 피해자가 하는 거고 고발은 제3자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신고, 신고는 112 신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인지도 있습니다. 인지는 사건의 당사자나 개인이 국가에 알리는 것이 아니고 수사기관에서 직접 범죄 사실을 먼저 인지를 하고 수사를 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느 경우이든 이하 설명드리는 절차에 따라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경찰이 있고 검찰이 있고 그 다음 법원이 있습니다. 보통 사건이 고소로 시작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고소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고소장이 처음에 접수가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수사관이 배정이 되고, 그 다음 고소인을 조사하고, 그 다음 피고소인을 조사합니다. 이 네 가지 절차는 기본적으로 어떤 사건이든 다 필수적으로 거치게 되는 절차이고, 이 사이사이에 이제 수사기관에서 뭐 필요한 걸 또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이거는 반드시 일어나는 절차이기 때문에 이걸 먼저 말씀드렸고, 경찰에서는 이제 조사를 해서 죄가 되면 검사님한테 넘기는데 이걸 송치라고 하고요. 죄가 안 되면 안 넘기는 것을 불송치라고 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아셔야 될 건, 경찰에는 뭐 아니면 도예요. 죄가 되면 송치, 죄가 안 되면 불송치. 그러니까 세모가 없어요. 그래서 경찰이 이 사람 불쌍하다고 좀 봐줘야지, 뭐 이런 중간 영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검사님이 재판에 넘기는 게 이제 기소고, 재판에 안 넘기는 게 불기소인데, 불기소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두 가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무혐의고, 무혐의는 이제 경찰의 불송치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죄가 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하나 때문에 검사들이 좀 이제 파워가 있다, 재량이 넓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게 기소유예입니다. 그래서 죄가 되면 재판에 넘겨서 처벌을 받는 게 맞지만, 검사가 재량으로 봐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냥 검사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거 일정한 준비가 필요하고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기소유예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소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정식 기소와 약식 기소가 있고, 약식 기소를 하게 되면 피고소인은 법원에 안 가고 판사 얼굴 볼 일 없고, 판사는 검사가 보낸 기록만 자기 사무실에서 혼자 보고 그 자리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벌금만 냅니다. 약식 그러면 이거는 only 벌금, 벌금 내고 끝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정식 기소를 하게 되면 이제 법원에 가서 그 엄숙한 법정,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땅땅땅 하는 법정에 가서 판사 앞에 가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참고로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법 망치로 땅땅땅 치는 장면이 나오는데 대한민국 법정에 망치는 없습니다. 미국에는 있고 우리나라에는 원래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정식 기소를 하게 되면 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가면 무죄도 있고 유죄도 있고, 이제 유죄의 경우에는 셋 중 하나, 보통 감옥 가는 징역, 그 다음에 집행유예, 벌금 이렇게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셔야 될 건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한 여기는 모두 전과가 됩니다. 전과가 되고 전과는 영원히 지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과는 생기지 않는 게 당연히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하는 질문은 여기 정식 재판에 가서 나온 벌금이 약식 기소에서 나온 벌금보다 더 무거운 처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요 두 개의 벌금은 경중에 있어서는 같습니다. 그래서 전과가 생겨서 나중에 전과를 뒤져보면 그냥 벌금 얼마라고 나오지 이 벌금이 뭐 정식 재판 가서 나온 벌금인지 약식 재판 벌금인지 따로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경중은 똑같은데 다만 약식 기소에서 나온 벌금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 빨리 끝나기 때문에. 검사가 재판에 넘길 때는 정식 기소인지 약식 기소인지를 문자로 알려주는데, 그때 약식 기소라고 그러면 나 재판 안 받고 감옥 갈 일 없고 돈 내고 끝나는구나 라고 안심하면 되지만, 정식 기소가 되게 되면 보통 우리가 받는 문자에는 불구속 구공판이라고 표시를 하는데, 그 경우엔 가서 재판 받아봐야 알아요. 가서 재판이 나온다는 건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해봐야 합니다. 어쨌든 두 개의 벌금이 있는데 약식 기소에서 나온 벌금이 절차적으로 빨리 끝나기 때문에 더 좋은 장점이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사님은 물론 이제 경찰이 송치를 했을 때 검사가 보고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경찰한테 보완 수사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완 수사를 하고 나면 경찰은 다시 사건을 검사님한테 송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속이 되는 경우는 여기서 징역형을 선고받을 때 법원에서 피고인을 징역 2년에 처한다 하면은 그때 구속이 되는 거고, 이것을 법정 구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사에 많이 나오는데 말 그대로 법정에서 재판 끝나고 구속하는 걸 법정 구속이라고 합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법원까지 가기 전에 경찰 여기 단계 혹은 여기 검찰 단계에서 구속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수사 단계에서 구속을 하는 거고, 이런 거를 이제 언론에서 말하기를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검사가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그래서 영장 실질 심사가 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때 구속이 되게 되면 아직 수사 중이고 재판에 넘어가지 않았는데 바로 재판이 열리게 되고 그때 바로 법원을 갑니다. 그래서 이때 재판은 유죄, 무죄, 징역 몇 년, 벌금 얼마 이 재판이 아니라 당장 구속을 할 필요가 있냐 없냐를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유명 트로트 가수가 구속이 됐는데 그 구속은 이 수사 단계에서 구속이 된 겁니다. 여기서 이제 경찰과 검찰을 합친 여기를 수사 라고 하고, 법원이 있는 여기를 재판이라고 합니다. 하나 더 부가적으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수사 과정은 비공개고 재판 과정은 공개입니다. 그래서 뭐가 공개, 뭐가 비공개냐면 사건 기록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판에 가면 기록이 공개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복사해서 가질 수 있지만, 수사 단계에선 비공개라서 그걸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소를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고소인이 경찰서에 와서 뭐라고 주장했는지, 수사관이 다른 증거를 뭐를 수집했는지, 수사관이 어떤 심증인지, 다음에 뭘 할지, 압수수색을 할지 뭘 할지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전혀. 예를 들어서 소개팅에서 만나서 눈이 맞아서 모텔에 가서 하룻밤을 보냈는데 몇 개월 후에 연락이 왔어요, 남자한테. 여자가 강간죄로 고소했대. 그럼 남자는 조사를 받을 때 경찰이 뭘 물어보는지를 들어야 상대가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예측할 수 있고, 경찰은 어떤 증거를 수집했으며 경찰관은 어느 쪽 말을 더 믿고 있는 것 같다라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은 조사를 받을 때 변호사와 함께 동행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좀 절차적으로 한 가지 좀 팁을 드리면, 경찰에서 검찰로 이렇게 송치가 될 때는 문자로 송치됐다는 연락을 주지만, 이것은 실시간 동기화돼서 연락이 가는 것이 아니라 사후 통보라서 검사실에 연락해보면 검사님은 이미 사건을 처리해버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건 사후 통보라서. 그래서 경찰 조사를 받고 나면 시간이 없다, 이거를 꼭 명심하시고 경찰 조사를 받기 전에 최소한 상담만큼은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차들을 변호사한테 맡겼으니까 변호사가 알아서 하면 너무 좋겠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많은 경우에는 이런 절차적인 걸 변호사가 챙기는 게 아니라 변호사 사무실 직원이 챙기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변호사라고 해도 이런 절차를 모두가 꼼꼼하게 다 안다고는 제가 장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변호사한테 맡겼다고 다 그걸로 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의 일인 만큼 꼼꼼하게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차라는 것이 법 개정을 통해서 굉장히 수시로 자주 바뀌기도 하고, 유리하게 바뀌는 것들도 있고 불리하게 바뀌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 알아야 유리한 쪽은 잘 활용을 하고 불리한 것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건의 당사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형사소송 절차의 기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저를 찾아오시는 의뢰인분들 모두에게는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이 절차를 오늘처럼, 그리고 오늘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놀라운 것은 이런 설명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사건의 당사자라면 당연히 알아야 함에도 이것을 뒤늦게 알게 된다는 것이 좀 안타까웠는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기본적인 지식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알고 나서 변호사를 찾아가는 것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찾아가는 것은 상담을 받으면서 얼마를 더 내가 얻어갈 수 있냐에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건에 직면했을 때 절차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변호사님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최용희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